자, 여러분들, 어, 이런. 자, 오늘은 드디어 우리가 삼 권으로 넘어갔습니다. 그쵸? 삼 권의 첫 번째 페이지. 나는 학교에 걸어 다닌다 라는 문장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문장의 주어 누구예요?
I.
예, 누르고 대답을 하셔야죠. 그렇지?
I.
그렇지. 잘했어요. 자, I, I, I.
I. I. I.
예, 그 다음 뭘 써야 될까요?
I go to.
예, I go to.
I go to work school.
아, 예, 이거 go to까지만 한 걸로. I go to.
쌤, 저 뭐로 눌렀어요.
예, 예, I go to.
I go to.
자, 잠깐만요. 이게 말하는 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I go to
The
school on
work.
foot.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근데 선생님이 지금 여기 걸어 다닌다고 써놨죠? 여기는 걷다가 뭐예요? Walk 있잖아. 그래서 그걸로 사실은 쓰려고 해놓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I walk
쌤, 두 번째 걸로 써요.
To?
첫 번째 걸로.
둘 다 써놓으세요. 첫 번째는요. I walk to school. 음, I walk to school.
I go to school.
예, 나는 학교에 걸어가요. 이런 말이에요.
네.
I walk to school.
I walk to school.
I walk to school.
I walk to school.
다 쓰셨나요?
아니요.
자, 민지도 공책에 써주세요.
안 보여요. 이렇게 가야 돼요.
네. I walk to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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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이번에는 뭐야? 나는 학교에 걸어 다니지 않아요.
알아요.
두 번째 문장 I walk to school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무슨 문장이 된 거야?
I go to.
긍정문이 아니라 부정문이 된 거예요.
부정.
무슨 문?
I go
부정문이면은 뭐가 나와야 돼요?
I
not이 나와야 돼요. Not이. 뭐가 나와야 돼요? Not이 나와야 돼요. 자, 보세요. 처음이니까 I 이럴 때는 자, 저 문장에 I walk to school에서 동사가 누구였어요?
Walk.
그쵸, walk죠. 그러면 나는 걸어가지 않아요. 걸어다니지 않아요로 부정을 해야 되죠?
Not walk.
근데 그게 혼자가 아니라 어, do, does 알죠?
Do
음, 걔네가 도와줘야 돼. I don't.
I don't.
I don't walk.
I
Don't walk.
예, I don't walk to school.
I don't walk to school.
네, I don't walk to school.
I don't walk to school.
예, 이렇게 가요.
선생님 안 보여요.
아, 기다려야죠. I don't walk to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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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하셨어요?
네.
don't가 가서 어? 껴드니까 뭐가 됐어? 부정문이 됐죠?
네.
예, 다른 거 그대로인데, 그치?
네.
I don't walk to school.
I don't walk to school.
이해 없으면 I walk to school.
I walk to school.
I don't walk to school.
I don't walk to school.
이해하셨어요?
네.
예, 무슨 문?
부정문.
여기다 써주세요. 어디다가 이렇게 써주세요. 빨간색. 예, 여기다가 부정문 이렇게 됐죠?
네.
음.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번엔 물어보네. 뭐라고 물어봐요?
너는 학교에 걸어다니니?
우선 물어보는 문장은 뭐라 그래요?
You go.
예.
You.
아, 아니고요.
어, You go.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까먹으셨군요. 네.
R.
우리 지난 시간에 R로 나왔나요? 여기는?
아니 아니.
자, R이 아니고요. 네.
You walk to school.
아, 제가 그게 아니고요. 한 단어가 빠졌어요. 예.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예.
E.
아, 답이 안 나오네. 예.
I do.
아, 아, 이게, 이게 이제, 이제 많이 가까워졌는데 아직 안 나왔네.
You do walk to school. You don't.
You don't walk.
아니, 아니고요. 아니, 우리 민지 답이 생각 안 나요?
민지가 누를까요?
자, 아니요, 민지가 대답을 해야죠.
민지가
자, 봐요. 이것도 처음이니까.
그거 아니라.
자, 여기 동사가 누구였어요?
다니니 walk.
Walk죠?
네.
Walk는 비동사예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비동사는 am, are, is, 그쵸?
네.
그러니까 비동사가 들어가 있을 땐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가고 물음표 가- 붙이면 의문문이었어요. 그쵸?
네.
근데 얘는 비동사가 아니에요.
없어요.
일반 동사. 무슨 동사?
일반.
그냥 일반적인 보통 동사들이에요. 일반 동사라니까 보통 동사들이라서 힘이 없어. 의문문, 부정문 혼자 못 만들어.
Do.
예, do, does, did. Do, does가 항상 도와줘야 돼. 알겠어요? 예, 누가 도와줘?
Do does.
Do does가 그냥 막 계속 도와줘야 돼요. 자, 여기도 예, 땅 파고 앞으로 나오는 거죠.
약간
Do, you, walk,
Walk.
to, school.
물음표. 써봐요. Do you walk to school?
Do you walk to school?
어? 뭐 하나 바뀌었어요?
Do.
맨 앞에 do 하나 붙여 물음표 붙이니까 의문문이 됐죠?
네. 네.
그러니까. 자, do you walk to school?
Do you walk to school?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Do does가 그렇게 어렵죠?
네.
아, do does 장난 아니에요, 이게. Do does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자, 네, 저는 학교에
Yes.
그렇죠. Yes.
Yes. Yes.
Yes.
성준이 뭐였죠?
컴마 이렇게 찍고 yes.
성준이 뭐였죠?
Yes, I am.
Yes, I.
네. 저 누르고 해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은 우선 가고요.
Yes, I do.
저는 학교에 걸어 다녀요.
Yes, I do.
짧게 쓰면은 yes, I do 라고 해도 돼요. 근데 이거 제대로 yes, I 그렇지.
Walk to school.
그렇게 하는 거예요. Yes, I walk to school.
Yes, I walk to school.
아니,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 여기 그거.
몇 번 문장이랑 똑같아?
일 번. 일 번.
일 번 문장 앞에다가 yes 하나 붙여놨네? 그쵸?
네.
뭐야, 쉽네. 그쵸?
이거 쉽네요.
예. 이거를 줄여서 쓸 적에 yes, I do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Do.
Yes, I do.
Yes, I do.
Yes, I do.
Yes, I do.
이해하셨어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 짧게 대답하는 거 아니라 제대로 전부 다 대답하는 걸로 합니다. Yes, I walk to school.
Yes, I walk to school.
이것도 하나 적어두셨죠? 다음. 자, 아니요. 저는 학교에 걸어 다니지.
I walk to school. No, I walk to school.
No,
자, 볼까요, 여러분들?
No,
No, I don't walk to school.
대충. 자, no 왔죠?
네.
아니요, 저는 학교에 걸어 다니지?
No, I walk to school.
아니지. 이 번 문장.
I don't.
No, I don't
I don't walk to school.
walk to school. 이 번 문장이랑 똑같죠?
네.
예, 이제 좀 감이 왔어요?
네. don't만 붙이면 됐었는데.
아, 그렇지. No, I don't walk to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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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이거를 하면 no.
I don't.
그렇지. No, I don't.
No, I don't.
No, I don't.
No, I don't.
라고 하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네.
이해되시죠?
네.
어, 이거 조금만 하면 되겠다. 그치, 생각보다. 아니, I walk to school 하고서는 I don't walk to school. Do you walk to school? Yes, I walk to school. No, I don't walk to school. 다 비슷비슷한 게 계속 쓰이네. 그쵸?
네.
자, 우리나라 말도 그랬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거.
네.
I
육 번.
나는 학교에 걸어갈 거예요. 어? 뭐가 달라졌어?
거예요. 거예요.
거예요.
걸어갈 거예요. 그래 뭐예요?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아이고.
걸어 다니는 거랑 걸어갈 거예요랑 뭐가 달라요?
달라요.
뭐가 다르죠?
걸어 이유. 이유가 다른다는 과거.
응. 걸어 다니는 거. 여러분 학교 어떻게 다녀요?
현재 얘기하는 거?
걸어 다녀요?
네.
그러면 걸어 다니면 지금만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거?
갈 거예요는 과거형이니까.
간다고 얘기하는 거?
갈 거예요는 과거형이에요?
갈 거예요.
아니 아니.
아직 미래형이죠.
미래 미래.
그렇죠. 미래죠, 미래. 알겠어요? 미래죠?
네.
그런데 걸어 다닌다는 거는 어제도 걸어갔고 오늘도 걸어가고 내일도 걸어갈 수 있는 거죠?
네.
네.
현재는 현재는 늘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은주가 지금 딴짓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딴짓을 했어요 그러면 그때 한 번만 한 건데 은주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요.
네.
예, 은주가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해요. 그러면 항상 하는 거가 되는 거야. 다르죠? 근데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학교에 걸어다녀 그러면 항상 걸어다니는 사람이에요. 이해하셨어요?
네.
어, 저 학교에 걸어 다녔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난 학교에 걸어 다녔어요 하면은 지금 거, 어떻게 다닙니까?
걸어갈 거예요. 지금까지 걸어 다닌 거죠.
예전에는 걸어 다녔는데 지금은 어떻게 다니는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죠?
선생님, 저 지금까지 뭐 큰일 없었으면은 뭐 거의 다 걸어 다녔는데.
그렇지. 그런데 여기는 나는 학교에 걸어갈 거예요 그러면 걸어갈 거예요 하면
그걸 계속 한다는 거예요.
아니지.
계속 걸어간다는
미래.
내일도 내일도 걸어갈 거고.
앞으로 걸어가겠다는 거죠 이제. 하여튼 언제까지 그럴지 모르겠지만 나는 학교에 걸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이제부터.
앞으로. 지금까지는 몰라. 알겠어요?
네.
근데 앞으로. 앞으로 그럴 거란 얘기야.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는 뒤로의 반대말 앞으로가 아니라 <laughs> 시간을 말하는 거죠.
네.
예. 자, 그러면 주어는 누구?
I.
그렇죠. 자, 혹시 말이에요. 이렇게 뭐뭐 할 거예요 할 적에 필요한 조동사 누군지 아세요?
누?
자, 쓰세요. Will이에요, will. 누구? Will.
Will.
I will.
I will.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건 배운 적 없거든요. 어, 물론 봤을 거예요, 듣고.
약간 문제.
근데 이제는, 예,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하고는 처음 이걸 배우는 거예요, 이제 쓰는 법. I will.
I will.
Will 하면 뭐뭐 할 것이다가 돼요. 알겠죠?
네.
I will 걸어가는 거 뭐였어요?
먹고 아 walk walk.
I will walk
Walk
to school.
to school.
끝.
네, 끝.
I will walk to school.
I will walk to school.
뭐가 하나 생겼어?
Will.
Will 하나만 들어갔죠?
네.
어, 근데 will을 넣었더니 앞으로 그럴 거다가 되는 거죠?
네.
이해하셨어요?
네.
어렵게 많이 바뀌지 않아요. 조금 바뀌고, 와, 다양하게 쓰는 방법들이.
쌤 밑에 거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죠? 자, 숙제는 육 번까지. 몇 번까지?
두 번.
두 번씩 써오시고 읽기 연습 좀 하세요. 알겠죠?
네.
아시겠어요?
선생님, 제가 풀포트 써야 돼요? 이렇게 된 거?
네.
근데 안경 바꿨어요.
어, 좋겠다. 근데 눈이 많이 안 좋아졌나 봐.
저는.